전라도 사람들이여, 그대들이 정말로 오일팔을 신성한 민주화 운동이라 생각한다면 제발 아래 열 가지 의문에 대해서 설명해보라. 일. 도청 곳곳에 이천 개가 넘는 다이너마이트는 도대체 누가 조립하고 설치했을까? 참고로 다이너마이트는 일반인들은 절대로 조립이 불가능하다. 이. 국가 기밀인 무기고 위치는 일반인들이 어떻게 알았을까? 그것도 전남 곳곳 마흔네 개 무기고를 어떻게 전부 알고 있었으며 어떻게 불과 네 시간 만에 그 무기고를 한 개도 빠짐없이 다 털어갔을까? 그것도 일반 광주 시민들이? 삼. 전투서열이 높은 이십사 단 지휘부 차량 이동 계획까지 확보하여 기습 지휘부 차량 열네 대를 탈취, 아시아 자동차 공장으로 가서 군용 차량 삼백여 대를 탈취, 이것도 불과 네 시간 만에 벌어진 일이다. 이것도 일반 광주 시민들이 한 짓일까? 사. 미전향 공산주의자 약 삼천 명이 수감되어 있던 교도소는 도대체 누가 왜 습격한 건가? 오. 시위대는 분명 최규하는 유신 헌법에 잔재인이 하야해야 한다고 외쳤다. 만약 전두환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그 유신 잔재 체제를 갈아엎은 거라면 좌파들이 오월 십팔일 문제로 전두환을 욕하는 건 굉장히 모순된 논리 아닐까? 육. 그 당시 실종자가 대량으로 발생했는데 그 수많은 실종자들 가족 중에서 어째서 단 한 명도 아직까지도 실종 신고를 하지 않았을까? 칠. 사망자 백육십육 명 중 열두 명은 신원 확인이 불가능했는데 이십이 명은 대체 누구일까? 팔. 총상 사망자 백십육 명 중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시위대가 쓰던 카빈총에 맞아 죽었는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가? 참고로 오월 이십일일 오후부터 이십칠일 새벽 도청 진압작전 전까지는 계엄군들이 광주 외곽으로 철수해서 시내에 계엄군은 단 한 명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럼 이때 나온 사상자들은 도대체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구. 오일팔이 신성한 민주화운동이며 자랑스러운 민주항쟁이라면 어째서 그 신성한 오일팔 민주투사 유공자들의 명단을 공개하지 않는 것인가? 그리고 도대체 오일팔 시위의 주동자는 누구길래 그렇게 애타게 찾아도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 십. 시위대의 또 다른 요구사항은 김대중을 중심으로 한 정부를 즉각 수립하라는 것이었는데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인 투표나 대제도도 없이 무작정 김대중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는 시위가 과연 민주화 운동일까? 전라도 사람들이여, 오일팔 단체여, 솔직하게 답하라.